인천시당 그 선대본부 그 임명장을 좀 너무 아낀 것 같아. 인천분들, 오신 분들 다 드려야 되는데 다음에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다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차운 날씨네, 그죠? 어, 인천시당이 어, 이렇게 시당 사무실에 들어오는데 현수막이 멋있게 쫙 걸려있고 어, 아주 보기가 좋았습니다. 또 우리 공화당이 저 세 분 대통령을 저렇게 모시고 사진을 모시고 있는 것은 어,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 또 박정희 대통령의 구국강병 애국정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통일, 어, 북한 주민들까지 사랑하셨던 애민정신, 이, 이 자유정신과 애국정신, 애민정신, 이 정신을 우리 공화당이 그대로 이어받는다라는 그런 입장에서 어, 사진을 우리 공화당 각 사무실, 이 정당 사무실 한 백 군데 됩니다. 어, 그 사무실마다 어, 세 분의 사진을 모시고 그 정신 가치를 지켜나가겠다, 이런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 공화당이 창당한 지 사 년 육 개월, 그리고 어, 투쟁한 지가 오 년 가까이 됩니다. 어, 일만 명 당원으로 시작을 했는 우리 공화당이 이미 에, 오십만을 가까이 지금 당원이 돼가 있고, 어, 언론방송이 아무리 어, 감춘다 해도 우리 공화당이 제삼 정당이 맞습니다. 어, 독보적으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당원수나 이런 데서. 어, 그런데 뭐 우리가 어, 민노총에 장악된 언론방송이야 우리가 우파 정당 중에서 가장 정체성이 뚜렷한 정당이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어, 조중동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이 대통령 후보를 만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이 만들어야 되는데 언론 방송이 저거 입맛에 맞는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만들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다. 어, 선거관리위원회 업무들도 대단히 잘못하고 있죠. 정당 사무실에 정권교체라는 어, 용어를 못 쓰게 하는 것은 그거는 폭거입니다. 이 공정선거에 굉장히 위배된 행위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우리가 어, 오 년차 들어가는 정당으로서 어, 일만 명의 당원으로 시작했던 그 우리 자립정당, 어? 우리가 처음, 처음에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 창당할 때 우리 스스로 자생정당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누가 태극기를 들어라 한 분이 없죠. 누가, 누가 어, 정당을 만들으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 당을 만들고 지금은 자립 단계를 지나가서 이제는 자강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보셨지만은 제가 전국 순회를 하면서 어, 느끼는 것은 어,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정말 지식인들과 정치인들은 무엇을 했는가? 우리가 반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식인들은 비겁했습니다. 정치인들은 시류에 야합하고 자기의 권력 유지에만 어, 관심을 가지는 그러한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이념적으로 육이오 남침 이후에 가장 이념적 혼돈을 겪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재인 이 정권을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의 반동의 시대다, 반동 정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암흑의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한 곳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안보 모든 전 부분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치가 무너지게 된 거죠. 죄 없는 대통령에 대해서 불법, 거짓, 선동, 조작으로 또 기획에 의해서 대통령의 죄를 뒤집어 씌운 그러한 잘못된 불법적인 행위가 용납되는 대한민국이 돼버렸잖아요. 그 이후로 대한민국의 가치는 무너진 겁니다. 도덕성도 무너진 거예요. 죄 없는 대통령이 사십오 년 구형을 받고 이십이 년형을 살고 있는, 그리고 몸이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사면을 받아야 되는 그런 불의의 상황이 온 거 아닙니까? 나라의 기본인 그것은 국방도 아니고 삶의 상황도 아닙니다. 실질적인 것은 가치입니다. 가치, 철학, 정신. 대한민국의 정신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부로 무너지니까 이렇게 쓰레기 같은 것들이 대통령 한다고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고, 그런 사람에 대해서 박수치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버린 겁니다. 이제 바꿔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가치를 바로 세우고 정치적으로는 정체성을 바로 세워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시장경제, 위대한 자유우파의 역사, 이러한 부분들을 바로 세우지 않고 불의가 정의를 몰아내고 거짓이 진실을 누르고 거짓과 불의가 세상을 지배하는 나라. 이 나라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마이크를 좀 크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창당을 한 거고 이 거짓 불의와의 투쟁을 오 년간 이어나갔지 않습니까? 어, 어떤 경우에는 지쳐서 어, 그냥 이탈하는 분이 있고, 어떤 경우에는 오해 혹은 자기의 작은 애당심, 작은 애국심으로 우리의 도도한 혁명의 길을 이해를 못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야말로 민초동으로, 민초로 이루어진 정당입니다. 공산사회주의자들이 얘기한 민중민주주의가 아니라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으로 민초들이, 지식인들이 도망가고 정치인들이 불의에 굴종하고, 그리고 많은 대한민국에 그렇게 잘난 자들이 굴종하고 고개 숙일 때 우리 민초들은 대한애국당을 만들고 지금의 우리 공화당까지 온 거 아닙니까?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명확합니다. 대한민국의 무너진 가치를 세워야 된다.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정체성이고 대한민국의 철학이다. 우리 선배들이 지켜왔던 자유라는 단어가 그렇게 어려운 단어도 아니면서도 한편으로 보면 대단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자유가 넘쳐날 때는 자유의 내용들을 그렇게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지금과 같이 이념으로 경도돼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무너뜨리는 세력이 있을 때는 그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모 후보는, 뭐, 모 후보, 윤석열 후보는 그렇게 가지지 못한 분들과 배우지 못한 분들이 자유를 잘 모른다. 그것은 정말 세계적으로 웃음거리입니다. 자유라는 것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천부 인권과 같은 권리입니다. 누가 그 자유를 알고 누가 자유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유를 국가 권력이나 잘못된 권력들이 자유를 침탈할 때 그 자유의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침탈만 해보던 사람들, 남의 자유를 뺏어본 사람들, 남한테 함부로 하면서 자기의 만족을 느끼는 그러한 사람들은 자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유는 평소에는 잘 모르는 공기와 같은 겁니다. 자유를 침탈당하고 나라가 가치가 무너지고 자유가 무너질 때 비로소 자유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어, 작금의 대통령 선거를 보면서 음, 대한민국이 어, 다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 가기는 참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제가 전국 다니면서 하는, 드리는 말씀은 국민이 주인인 나라, 그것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입니다. 헌법에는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정치권들이 그 얘기를 많이 사용했어요. 그런데 정작 그들의 행위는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헌법적 가치를 무너뜨리고 그냥 자기들이 이끌면은 국민은 개돼지같이 따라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한 오만한 정치인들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불어민주당이나 좌파들의 문제만 아닙니다. 우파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의한 세력들이 고개를 들고 대한민국을 지키겠다고 하는 그러한 모순이 지금 대한민국에 가득 차 있다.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대한민국에 무너진 가치, 무너진 자유, 이러한 모순, 잘못된 모순들을 깨뜨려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공화당이 창당한 이유고 또 이렇게 자생자립하고 자강단계로 들어가는 이유다, 이렇게 봅니다. 이탈이 있고 조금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우리 공화당은 창당보다 오십 배가 커졌고 어 이제 정당으로서 매김을 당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를 계기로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한 정권교체, 그것이 국민의 분노를 받아들이는 정권교체다, 이렇게 봅니다. 대한민국의 이권 포식, 권력의 탐욕이 아니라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과 함께 가진 자들보다는 그래도 좀 힘든 분들 편에서는 그러한 지도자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에서 못 박아놓는 적폐 너무나 많습니다. 어, 잘못된 법, 외교정책, 경제정책, 또 사회문화 부분, 국민들 간의 갈등, 지역 갈등, 계층 갈등, 세대 갈등, 요즘은 남녀 갈등까지 갈등을 왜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왜냐하면 그들의 눈에는 적과 나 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서로 함께라는 게 없습니다. 함께 같이 살아야 되는 개념이 없고 그들의 생각하는 이념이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권력을 쥐고 나눠 먹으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잘못된 것을 바꿔야 됩니다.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이 너무 몸살을 앓았어요. 이제 더 이상 어, 좌파 정권이 정권을 연장한다면은 그 결과는 참혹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어진다. 또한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권 잡으면은 윤석열이라는 자가 정체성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윤석열이나 김종인 영감이 민주당하고 야합한다 해서 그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들은 정체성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민주당하고 야합해서 민주통합정부 만든다? 그들로 봐서는 그것이 정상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윤석열을 지지하는 많은 자유우파들은 문재인에 분노한 세력들이잖아요. 문재인 정권의 적폐에 분노한 세력. 이런 적폐를 청산하라고 윤석열을 지지하는 거지. 윤석열 한 사람 대통령 만들려고 윤석열을 지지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정권 교체가 중요하지. 윤석열이 대통령 되는 게 중요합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정권 교체를 통해서 국민이 바라고 있는 좌파 정권의 적폐, 잘못된 악법, 관행, 관습, 악습, 악행을 드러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권 교체라는 용어가 나왔지 윤석열 한 사람 대통령 시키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닙니다. 그들의 착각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국민을 우습게 보는 거예요. 자기들을 지지하는 사람이 정권 교체, 문재인 정권에 지치고 지쳐서 정권 교체를 하라는데 윤석열에 있는, 윤석열 밑에 있는 사람은 윤석열이 잘나서 정권 교체하라는, 윤석열 대통령 만들어 하는 줄로 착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민주통합정부 만들다는 말을 함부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좌파였다는 얘기를 함부로 하는 거예요. 우리는 민주당 가고 싶었는데 민주당이 받아주지 않으니까 국민의힘이 왔다고 함부로 그런 망언을 하는 거예요. 왜? 그들은 이런 국민들의 아픔을 몰랐잖아요. 갑자기 자기들 말대로 갑자기 어? 검찰총장 될 줄도 몰랐는데 검찰총장 되고 대통령 후보 될 줄도 몰랐는데 대통령 후보. 그게 좋은 집 말입니까? 그들의 말 아닙니다. 준비되지 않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또 좌파들이 얼마나 악독하고 대한민국을 이렇게 완전히 무너뜨렸는가라는 절실함이 없는 거예요. 이 잘못된 부분들을, 적폐를 청산해야 되겠다는 확실한 생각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정권교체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고민이 생기는 겁니다. 정권교체, 우리 공화당 중심으로 하면은 모든 문제 다 정리됩니다. 오늘 임명장을 받은 많은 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는 창당 때부터 당대표가 그냥 머슴이에요, 머슴. 돈 안 받는 머슴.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오 년차 들어가지만은 창당 당대표로서 지금까지 당대표를 하지만은 우리 정당 당에서 제가 한 푼의 돈도 안 받는 이유는 우리 동지들이 그렇게 힘든 과정을 겪고 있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어, 희생을 해야 되겠구나. 내가 좀 더 앞장서서 솔선수범을 보여줘야 되겠구나. 그런 과정들이 있는 겁니다. 혹자들은 돈도 안 준다고 나간 사람도 많아요. 하, 당대표는 오 년간 한 푼 안 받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어, 당원들을 위해서 어, 그렇게 하는데도 그 생각이 다 다른 거죠. 생각이 다른 거죠. 어, 조원진 같은 바보도 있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멋있는 바보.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여러분이 조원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사십오만 명의 조원진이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사십오만 명이 그냥 바람이 아니라 돌풍을 일으킬 수가 있다. 얼마 전에 좌파신문에서 나왔잖아요. 어? 이상하다. 정당 사무소가 그때 육십다섯 개라는데 지금 백 개 가까이 되잖아요. 그리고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활동하는 것이 독보적으로 뭐 국민의힘이나 국민 안철수 국민당이나 뭐 정의당하고는 게임이 안 될 정도로 많잖아요. 그게 바닥의 민심을 이 언론이나 정치권이 모르는 거예요. 바닥의 민심은 벌써 요동을 치고 있는 겁니다. 저희들 지역 다녀보셨잖아요. 바닥의 민심은 벌써 아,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옳다. 이제 그 민심이 정권교체? 어? 조원진으로 하면 정권교체 되겠는데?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조원진 찍으면 조원진 된다. 그거 말 맞지 않습니까?
답답하시고 문재인의 붉은 적폐 청산을 원하신 분, 분들은 조원진 찍으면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같이 저렇게 용기 없고 저렇게 비굴한 정치 보기 싫고 화끈하게 정말 국민만 바라보는 그런 정치를 원하시면은 조원진 찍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 부패 정치 신물 난다. 정치인 뽑아놨더니 맨날 부패, 부패, 부패. 정당이라고 지지해줬더니 정작 싸워야 할 때 다 도망가고 민초들만 괴롭히는 정당. 정권이라고 뽑아줬더니 나라의 독관이 저거 집에 주머니에 공깃돌 쓰듯이 쓰는 그런 정권. 이런 정권 꼴보기 싫으면 조원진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철학, 가치, 정체성 이거 빼놓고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왜? 그것이 정당 정치인의 혁명이 아니라 민초들의 혁명으로 대통령이 되면요, 그 힘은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국민에게 희망을 주고 국민에게 우리가 하면 할 수 있다는 그러한 메시지를 던지는 그러한 선거가 되기를 바랍니다. 조원진이 되면은 정말로 대한민국 다운 대한민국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나가셔서 자신 있게 말씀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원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여러분들이 정말 자유로운 나라를 원하는가? 여러분들이 국방 안보가 튼튼한 나라를 원하는가? 여러분의 삶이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삶을 원하는가? 여러분의 주머니가 좀 더 두둑하기를 원하는가? 여러분이 집을 살 수 있는 나라를 원하는가? 그런 나라를 원하면은 우리 공화당 지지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창당, 창당 오 년 당대표를 맡고 있지만은 제가 제일 무서운 게 누군지 아세요? 우리 공화당 당원이 제일 무서워요. 우리 공화당 당원은 뭐 당대표고 뭐고 없습니다. 잘못하면 바로 지적합니다. 바로. 근데 그 지적이 어, 모르는 상태, 모르는 문제 때문에 지적하면 저희들 설득을 하죠. 근데 그러한 지적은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답게 하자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답게 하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가시밭길이 아니라 꽃길로 갑시다!
감사합니다.